여기서부터는 제일 먼저 정격궁이 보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다음에 두 번 내가 고노면 두 번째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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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러분 이어서 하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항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한 가지만 계속 하지 말고 이놈하고 이놈하고 이게 왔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습을 하라는 게 한 번에 이제 그렇게 익혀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보면 요 덩덩 덩덕궁 덩기 덩기 덩덕궁 해서 여기까지 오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러분 이제 구령으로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칙으로. 이렇게 뭐 우리가 모든 구령이 그렇게 하잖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한 장만 딱 만들어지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연습을 하라고. 항시 모든 가락을 익혀주고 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 치는 거야.
예.
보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그지? 여기 이제 여기 1번 됐죠? 이제 밑에 거 이거 콩다다 콩다고 내가 안 보니까 이렇게 만들까? 이게 많이 연습하고 잘 익혀놔야 돼. 그러면 이건 나 장단도 좋고 이게 여러 가지로 바뀝니다. 덩, 다다, 쿵, 따, 쿵. 쿵, 다다, 쿵, 다다, 쿵, 다다, 쿵. 그다음에 이제 요거 다다라만 이거를.
쿵, 따, 쿵, 따, 쿵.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것도 연습할 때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봐봐. 그러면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쿵, 따, 쿵, 따, 쿵, 따, 쿵,
와, 잘하네, 뭐. 아, 이거 허브사람 목소리에 맞춰서 하면 이제 큰 소리로 그렇게 구령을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요거까지 때, 그 세 번째, 정대중을 적어요. 뭐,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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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쿵, 따. 자기 뭐예요? 뭐. 덩, 덩,
덩,
덩. 그다음에 밑에 거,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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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이거 뭐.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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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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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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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거를 이렇게 알고 이제 항시 요것도 연습할 때 두 개를 함께 하라고 여기까지.
다다.
맨 처음부터 세 번 가면 반드시 시작하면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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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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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덩, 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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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그거죠. 맞아. 뭐, 다 배웠네. 예.
잘하네.
그럼 그거 익히기만 하면 돼. 그러면 이제 요거 이제 세 마치는, 이게 세 마치가 뭐냐면 세 박자라는 뜻이요. 예? 세 박자. 세 마치가 세 박자 뜻인데, 요거 같은 거에서 밑에 앞에 한 줄만 딱 떨어져 나갔다 생각하면 돼. 그래서 뭐, 덩, 덩, 따, 쿵, 따. 덩기, 덩기, 다다. 요건데, 우선 위에 세 번, 밑에 세 번, 그 다음에 또 붙여서 가는 걸 한번 해보면, 요거 연습할 때. 덩,
덩,
그다음에 이제 밑에 지금 덩, 따, 덩, 따, 다다가 아니고, 이건 덩 따로 하고는 요거 시계 쳐지거든. 덩, 기로 읽어야 돼. 덩, 기, 덩, 이거 기로 하면 약하게 쳐지잖아. 그래서 그렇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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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덩, 기, 다. 그렇지. 그런 식으로. 해. 그래서 덩, 따, 덩, 따, 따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덩기, 덩기, 다다 할 때 기는 약하게 치는 거니까. 덩 칠 때는 땅 쳐도 돼. 근데 기 칠 때는 약하게. 아까 그래서 덕기. 그거 보면 덕기가 요럴 때 쓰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호부살 기워 넣어봐요. 시작. 어이, 뭐 다 배웠네. 봐봐.
뭐 모르고 이거.
아니야, 우는 게 아니라 지금 다 배웠잖아.
아니다.
그 우는 게 아니라 지금 하는 소리 잘하는 게 진짜 그거를 지금 자신 이제 거기서 자신 있게 될 때 점점 점점 이제 그거 조금 전에 친 거를 좀 빨리도 쳐보고 좀 느리게도 쳐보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이제 내가 모셔놓고 맛을 넣어가라. 그게 뭐냐면 지금 친 것이 뼈대야, 뼈대. 응? 쉽게 해서 지금 친 것은 이제 우리 허수아비 끝에다가 이제 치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치장. 그거를 하는 거를 이제 일단 이 뼈대가 중요한 게 뼈대 딱 해놓고 치장을 하면 되면 덩, 덩, 딱 쳐서 쳐면은 지금 한 것처럼 덩. 이건 지금 익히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잖아요. 이게 이제 완전히 익어지면 이제 완전히 손이 익어져 버렸단 말이야. 그럴 때 이제 가면은 그때 가서는 이제 이렇게 하다가 하냐면 이런 식으로 또 하다가 막 내가 똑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맞춰가면 돼요. 근데 처음부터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지금 요 뼈대를 더 연습을 해갖고 다음 주에는 이제 자신 있게 할 수 있게. 그럼 오늘도 지금 후렴하면서 벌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혼자 다 했잖아. 아까 안 된다고 그랬었는데, 그죠? 먼저 여기서 보면 맨 처음에 이 정적 공에서 처음에는 아까 보면 천천히 할 때는 이렇게 했죠? 근데 요걸 이제 저거 하면은 그죠? 이렇게 나온다고 해. 그럼 자꾸 요 정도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가는 요것도 휘몰인데, 이것도 처음에 연습할 지금 연습 뼈대는 요것도 이제 여기서 아까 이제 세 마치를, 저 세 마치를 치면 똑같은 장단인데 세 마치를 치면은 어떻게 되냐면 뒤에 가서 또 나와. 그러면 세 마치가 돼 또. 이렇게 되고, 그죠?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제 넣고 빼고 하는 거리인데 우선은 지금 가장 중요한.